제일 중요한 거는 시트예요. 차량 시트인데
우리 아빠 차차차, 중고차는 차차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객님들 안녕하십니까? 차차차티비의 소천미 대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은 전국 최저가 더 뉴 케이 나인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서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이천십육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인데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보험 이력에도 하나의 사고 없이 등록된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지금부터 보시겠습니다. 세련된 블랙바디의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바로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우리 고객님들. 만 구천 킬로미터뿐이 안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보신다고 하면 관리가 엄청 잘 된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신다고 하면 아주 세련되고 밴딩 자체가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릴 상태 한번 보실게요. 장기스 하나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케이 나인이기 때문에 아주 고급 세단 차량이잖아요. 대형 세단이고요. 거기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컨디션 상태 백 퍼센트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장기스 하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범퍼 부분 컨디션 상태 아주 백 퍼센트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안개등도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한번 볼게요. 자, 반대쪽 보신다고 하면 여기도 착화 현상 아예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컨디션 상태 아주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범퍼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넷 상태 보겠습니다. 본넷 상태 보신다고 하면 당연히 저희 차차차티비에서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 작업을 다 했기 때문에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스톤 칩 아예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면부 썬팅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썬팅 상태 보신다고 하면 아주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백 퍼센트 잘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휀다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횡단 부분 컨디션 상태 아주 좋고요. 장기스도 아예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신차급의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얼룩진 모습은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아주 깨끗하다는 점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어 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외선 차단 유리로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도어 쪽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죠. 진짜 깨끗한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어요. 유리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롬으로 밴딩이 잘 되어 있다는 점 마-, 말씀드리고요. 뒷면 휠과 타이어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십팔 인치 휠로 구성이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자, 여기 보시면 장기수도 아예 없고요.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휀다 쪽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하단 부분 범퍼 쪽도 이렇게 장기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보신다고 하면 엘이디 콤비네이션 램프로 기스도 없고 착화 현상 없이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중간 부분에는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쪽 램프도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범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체적인 컨디션 상태에 아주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대형 세단의 제일 좋은 점은 트렁크가 되게 넓다는 점이에요. 또 거기에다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우리 고객님들? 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조수석 쪽 한번 볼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조수석 쪽 보신다고 하면 휀다 부분, 자, 도어 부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고객님들 저희 쪽으로 오셔가지고 보신다고 하면 더욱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 타이어 상태와 휠 상태 한번 볼게요. 아주 약간의 기스, 장기스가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트레드 상태 한번 볼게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신다고 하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앞쪽 타이어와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마찬가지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외관 쪽 잘 보셨죠, 우리 고객님들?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 쪽 신나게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부 쪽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쪽 확인해 보신다고 하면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또 하단부 보신다고 하면 엘이디로 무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요, 우리 고객님들. 당연히 케이 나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것 같고요. 우드 마감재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거기에다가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이쪽에 예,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Safety power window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액툰 프리미엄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음량이 아주 좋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내부는 블랙 원톤 인테리어로 잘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 주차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도 이렇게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내부에 앉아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짧은 키로수 확인이 되시죠? 우리 고객님들 만 구천칠백칠 킬로미터 됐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 보신다고 하면 스티어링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요. 안에 보셔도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시나요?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점. 좌측편에는 당연히 블루투스 기능 버튼들이 있고요. 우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쪽 하단에 보신다고 하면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우리 고객님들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련된 우드 마감재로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 보신다고 하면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있다는 점, 자, 말씀드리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겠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신다고 하면 이 점 영팔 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신다고 하면 아날로그 시계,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좌석 포함해서 독립 제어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다는 점, 자, 말씀드리고요. 자, 엔터테인먼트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한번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예, 소리 들리시죠? 버튼도 잘 눌러진다는 점, 자, 말씀드릴게요. 자, 기어봉도 이렇게 전자기어봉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전자 파킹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줄무늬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우리 고객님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감이 없다는 점, 자, 말씀드릴게요. 또한 상단에 보신다고 하면 예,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까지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엘이디로 구성된 등까지 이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뒷좌석 가가지고 마지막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 부가 상태 보신다고 하면 썬팅도 아주 깔끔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장기수도 아예 없고요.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이 아예 없다는 점, 자, 말씀드릴게요. 하단 부분도 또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액툰 스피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walk-in 시트도 이렇게 보이네요, 우리 고객님들. 자, 콘솔 박스도 장기수도 아예 없네요. 정말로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뒷좌석에 보신다고 하면 뒷자리 arm straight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은 콘솔 박스 쪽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풀 오토 에어컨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뒷좌석도 열선 작동이 잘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한 엔터테인먼트도 에프엠, 에이엠, 디엠디까지 이렇게 볼륨 다이얼식으로 작동이 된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시트예요. 차량 시트인데 뒷좌석 시트도 이렇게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우리 고객님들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지금이라도 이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내부 쪽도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지금까지 더 뉴 K nine 삼 점 삼 지디아이 차량 잘 보셨나요? 이천십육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이천십육 년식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아주 짧은 만 구천 킬로미터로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는 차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사항 안성맞춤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차차티비에서는 전국 최저가 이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차차차티비의 소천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어때요?